그게 더 맛있어.
누룽지 같아가 담백해가지고 또띠아. 또띠아는 이렇게 맛은 없죠.
약간 튀긴 듯이 구운 게 맛있어.
약간 바삭한 게 좋아.
음,
이게.
음. 뭐 단단해도 뭐 심하게 단단한 게 아니라서.
바삭한 게 맛있어.
음, 과자 같아.
약간 단단한 게 좋아.
응, 과자 같아.
과자처럼 맛있어요. 그리고
오늘은 떡 식감보다는 과자 같은 느낌이 좋아.
뭐 부침개, 촉촉한 부침개 맛하고 달라요.
음,
일부러 우리가 좀 되게 반죽해가지고 이렇게.
음,
쑥도 한철인데 이거 먹고 싶어도 또 못 먹어요. 이제 앞으로는. 쑥이 또 세져 버리면.
그치.
한철이지.
제철.
아, 쑥 향기가 이렇게 누룽지처럼,
제철 과자가 되는 거야.
제철 간식으로 최고예요. 이렇게. 아, 맛있어.
맛있어. 고양이도 아까 턱 받치고 있던데.
우리 고양이도 아주 좋아하죠.
음,
우리 고양이가
미식가 고양이가 됐어.
어제 내가 좀 몸이 아팠는데 걱정이 돼가지고 얘가 내 옆에서 밤새도록 지켜요.
간병했어요.
간병을 하는 거예요. 아, 나는 얘가 이렇게, 예, 참 그러와서 내 손을 핥아주면서 막 걱정을 하는 거예요. 고양이가. 사람보다 낫더라니까요. 우리 남편은 그냥 무심한데 우리 고양이가 와서 이렇게 평소에는 우리 딸 옆에 가서 자는데 어제 몸이 내가 아파서 막 비명지로 허리가 과로해가지고 요새 밭일하면서 좀 힘이 들었는데 우리 고양이가 와서 그걸 그냥 간호를 하더라니까요. 아, 참. 내가 지 죽어갈 때 내가 안수를 해서 살려놨더니 믿음도 좋고
은혜를 은혜를 갚고.
축도할 때만 나타나요, 어디서. <laughs> 축도할 때만 나타나서 이게 영적으로 열려 있어서 주인이 아프면 벌써 안 돼요. 고양이들이 벌써 사람과 교류를 많이 한 그런 고양이일수록 더 그렇다는데.